포항에 지금 살고 있고, 어, 여 이춘봉 인생치킨 문덕점의 어, 점주죠. 네. 나이는 서른여섯에 이름은 허성만입니다. 이 상권은 여기가 주거 상권보다는 오피스 상권이라 어, 삼, 사십 대 직장인들이 좀 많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요 군부대도 같이 있다 보니까 에, 주말보다는 이 주중이 장사가 잘 되는 위치라고 생각합니다. 창업을 결심하게 된 계기는 저 예전에 중소기업이라는 회사를 다녔는데 거기에 회사를 다녔을 때 사실은 월급이 좀 넉넉하지 않았어요. 그러다 보니까 매일 매일 좀 적지 않은 월급으로 생활하다 보니까 적자가 나고, 그래갖고 저희 저는 결혼했는데 집사람하고 저희 자식하고 이걸 먹고 살라고 회사를 다니다 보니까 어 계속 마이너스가 되다 보니까 아 이건 아니다 싶어서 저도 조금 더 늦기 전에 자영업을 결심하게 되었습니다. 어, 처음에 이, 이춘봉 인생치킨은 제가 인터넷으로 검색하다 보니까 어, 어, 이거는 일반 치킨이랑 다르더라고요. 어, 그래서 제가 이게 뭐지 싶어서 이렇게 한번 그 매장을 몰래 찾아가게 됐는데, 어, 그, 이 모둠판이라 합니까? 이게 제가 설명하기는 힘든데 이걸 보고 아 이거는 이걸로 이 모둠판 이걸로 인해서 이 동네에서 장사, 내가 살고 있는 동네에서 장사를 하, 하게 되면은 아, 이 동네 사람들은 적어도 다들 세 번 이상은 이걸 먹겠구나, 그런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. 예. 그래서 이 창업을, 이 브랜드를 알게 되었고 이걸 결심하게 되었어요. 예전에 어, 다른 브랜드의 어, 치킨 업종을 하려고 어, 이 그 영업 담당 부서 사람이랑 어, 얘기를 했는데 어, 처음에는 제가 이런 쪽에 경험도 없고 뭐 아무것도 지식이 없다 보니까 처음에는 이 계약을 하려고 했는데 저도 혹시나 싶어서 다른 지점에 요, 이 브랜드의 다른 지점에 찾아가서 제 점주들한테 물어보니까 다들 추천 안 해주시더라고요. 보통 점주들이 이 본사랑 이게 마음이 맞으면은 추천해 줄 텐데 다들 추천을 안 해주시길래 저는 타 브랜드보다는 지금 요 우리 이춘봉 인생치킨 브랜드를 하게 되었죠. 어, 다른 브랜드는 저희 브랜드에 비해 이 좀 요구하는 게 좀 많더라고요. 그러니까 타 브랜드에서는 뭐 주방집기 뭐 이거 뭐 이거 뭐 이거 저도 자세하게 이 용어는 모르지만은 이 비용을 요구하는 부분이 저희 브랜드에 비해서 월등히 더 아, 많더라고요. 금액적인 부분이. 그래서 저는 최소한의 비용으로 장사를 잘 하면 되겠다 싶어서 그래도 타 브랜드보다는 저희 브랜드로 이렇게 하게 되었습니다. 저희 하루 평균 매출은 보통 요 십사 평 기준인데 구십만 원에서 일 매출이 백만 원 정도 찍고 있습니다. 이 가게는 작은 평수인데 열다섯 평에서 홀이 테이블이 다섯 개입니다. 그 다섯 테이블에서 손님들도 많이 와주고, 어, 배달 고객들과 포장 고객들이 지금 엄청 많아요. 저희 집에는 보통 이제 이 년이 넘다 보니까 단골 손님들 위주로 많이 찾아오세요. 그 단골 손님들한테 잘하려면은, 어, 저는 사실은 기본 자주 오시는 분들은 무조건 기억을 해줘야 된다고 생각해요. 그분들한테 기억을 해줄수록 그분들도 고마워하고 그분들이 그, 그분만 오는 게 아니라 그분으로 인해서 또 누군가를 데리고 올 것이고 또 그 누군가는 또 그 다른 누군가를 데리고 온다고 생각을 하면서 장사를 했기 때문에 그분들이 항, 단골분들이 항상 오시면은 항상 잘해주고 작은 감자튀김이라든지 조그만 서비스는 항상 챙겨드리고 있습니다. 사실은 요 제가 살고 있는 지역에 통닭집만 해도 한 체인점이 한 구십 개가 돼요. 그 중에 한 살아남는 집은 살아남고 사실 망하는 집은 망, 많이 망하더라고요. 그래서 보통 보면은 여기 있는 부-, 다른 브랜드를 보니까 대부분 한 절반 이상이 이 년 안에 폐업을 하게 되는데, 저랑 가깝게 지낸 친한, 친한 분들한테 물어보면은 보통 본사에 관, 본사에서 관심을 가져주지 않, 않거나 아니면 장사가 안 되면은, 어, 좀 뭔가 와서 뭐 장사 잘 되게끔 좀 이렇게 도와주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런 부분이 다른 브랜드는 그게 잘 안 되더라고요. 저는 운영을 하면서 사실 가만히 있으면 안 돼요. 또 본사가 도와주길 바라고 있는 것도 안, 그렇게 본사가 다 해주길 바라고 있어도 안 되고, 이제 본사에서 도움을 줬으면은 가게에 손님들이 오면은 그 다음 제 몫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제가 그분들한테 잘하는 만큼 그분들도 저희, 저희 가게를 다시 오게 돼 있어요. 그래서 저희가, 저 같은 경우는 이 단골들을 많이 만들다 보니까 거의 단골 위주로 계속 이렇게 찾아와 주시고, 또 그분들이 또 다른 손님을 데리고 와 주시고, 또 그분들이 또 다른 손님을 데려와 주시고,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어느 정도 자리가 잡혀서 어, 하루하루 요 장사하는 맛이 좀 기쁘고 있습니다. 지금 잘했다고 생각하는 게 이 장사를 보통 하다 보면은 옆에 다른 주변의 사람들한테 물어보면은 어, 뭐 이렇게 뭐가 불편한 상황이 있으면 본사에 연락하면 연락이 잘 안 된다, 뭐, 뭐 그런 거 일 처리를 잘 안 해준다, 그런 면들이 있던데, 저희는 이 브랜드는 제가 확실하게 생각하는 거는 너무 지나치게 관심이 많아요. 그 이 하루 장사를 잘 되게끔 하려고 매출을 신경 쓰는 부분이라든지 노하우, 그 다음에 이 점주들이 좀 고민하는 부분, 이런 것도 다 들어주시고 거기에 맞게끔 어, 처방전을 좀 내려주시는 것 같아요. 연락은 저 같은 경우는 하루에 한 세 번씩 합니다. 그냥 아무 연락도 없이 그냥 안부, 안부 인사, 그 다음에 오늘, 오늘 너의 할 일을 설명해주고, 그 다음에 또 일 끝났을 때 그 다음날 연락이 와서 어제 장사는 어땠냐, 잘 됐냐, 이런 걸 또 많이 물어봐 주시고, 또 고민이 항상 있는지, 고객들한테 잘 대하고 있는지 항상 요 본사와 요 저희 가맹점 점주와 이 소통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. 그 소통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다른 브랜드보다 요 이춘봉 인생치킨의 예, 본사를 믿음직하다고 생각합니다. 주변에서 이춘봉 인생치킨을 창업한다고 한다면은 저는 솔직한 얘기로 적극 권하고 싶어요. 그 이유가, 어, 그 이유는 우리 본사라든지 그 다음에 이 최소화의 비용으로 오픈할 수 있게 지원을 해주고, 그 다음에 본사 사람들도 이게 장사가 잘 되게끔 적극적으로 지원을 많이 해줘요. 그리고 힘든 부분이라든지 고민이 있는 부분은 항상 그 마음은 열려있고 소통을 하다 보니까 뭐 하여튼 소통을 잘하게 되면은 이게 장사가 괜찮게 잘 될 수밖에 없습니다. 요, 앞으로 창업을 준비하는 점주, 예비 점주님께 한마디 하자면은, 첫 번째, 모든 걸 알아봐도 지금 경기가 좋지 않기 때문에 어, 창업 비용, 창업 비용을 잘 알아보셔야 될 것 같고, 두 번째, 주변 상권, 세 번째, 자기 자신의 자기 자신의 자신감이 있는지, 예. 아, 내가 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고, 고민한다면은, 아, 고민하지 마시고 그냥 한번 내가 한 번쯤은 살아가면서 자신감을 가져보세요. 예. 자신감을 가져보신다면은 모든 일은 잘 될 거라 생각합니다. 어, 추천을 하고 싶다면은 무리하게 너무 크게 장사하는 것보다 치킨집은 홀이 조금 있고 배달도 같이 할 수 있는 겸용을 해서 이렇게 하면은 더 매출이 더 빨리 나올, 매출이 더 높아질 거라 생각합니다. 그리고 저는 이춘봉 인생치킨으로 인해서 하루하루가 네, 행복합니다. 제 같은 경우는 요 장사를 조금만 더 하고 돈이 좀 모인다면은 저희 여 다른 동네 거기에 다시 한번 창업을 한 군데 더 하고 싶습니다.